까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났습니다. 낳아주신 분을 사랑하는 사람은 다 그분이 낳으신 이도 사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 계명을 지키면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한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다 세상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이긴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사람이 아니고 누구겠습니까? 그는 물과 피를 거쳐서 오신 분인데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는 다만 물로서 오신 것이 아니라 물과 피로서 오셨습니다. 성령은 증언하시는 분입니다. 성령은 곧 진리입니다. 증언하는 이가 셋인데 곧 성령과 물과 피입니다. 이 셋은 일치합니다. 우리가 사람의 증언도 받아들이거늘 하나님의 증언은 더욱더 큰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증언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이 자기 아들에 관해서 증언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사람은 그 증언을 자기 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아들에 관해서 증언하신 그 증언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증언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과 바로 이 생명은 그 아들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아들을 모시고 있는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아들을 모시고 있지 않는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멘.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영원하게 살 수 있을까? 그 문제에 관심이 많습니다. 요즘 방송에서 미래 산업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앞으로 세상은 이렇게 바뀔 것이고 그러면 이런 분야의 산업들이 중요하게 될 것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앞으로는 에이아이, 로봇, 에너지, 그리고 바이오 분야가 중요하게 될 것이다. 그런 말을 합니다. 여기서 바이오라고 하면 늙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방법, 그것과 관련된 제약업, 의약업 그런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 더 나아가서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물학적으로 죽지 않고 오래 산다고 해서 사람이 행복할까요? 저는 아닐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 중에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 너무 괴로워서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따라서 육신의 생명이 무한히 연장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행복일 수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성경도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이 말하는 영원한 생명은 세상이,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과는 좀 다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신령한 몸을 입은 것과 같이 영적인 몸을 입는 것. 그래서 영원히 죽지 않고 늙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는 것 뿐만 아니라 그 삶이 천국의 삶이어서 행복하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는 삶, 그것이 영원한 삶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영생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이 영생의 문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영원한 생명에 대한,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은 이 요한일서 오 장의 본문은 사실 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기록 방식이 일관되게 한 주제를 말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해서 연결해가는 방식입니다. 비교해서 생각해 보면 이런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어릴 때 이런 노래를 부르며 놉니다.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간 것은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는 것은 바나나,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말을 이어가는 거지요. 오늘 본문도 이런 말 잇기 게임과 비슷합니다. 이런 말 잇기 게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가장 마지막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요. 증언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과 바로 이 생명은 그 아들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이겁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읽을 때에 좀 여러 주제들이 나오지만은 어떻게 하면 영생의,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본문을 읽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났습니다.
어, 이 말씀은 어떤 사람이 영생을 얻는가 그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영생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믿는 사람들이 얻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구-, 그리스도라는 말은 구약이 이야기하는 메시아를 가리킵니다. 메시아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보내기로 약속한 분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구원자로 보내기로 한 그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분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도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가 예수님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 그 사람에게 영생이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이 믿음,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영생 얻은 사람들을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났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났으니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 그러면 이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는가? 일 절 뒷부분을 보겠습니다. 낳아주신 분을 사랑하는 사람은 다 그분이 낳으신 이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낳으신 자, 즉 예수 그리스도와 또 다른 형제들, 그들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을 믿는 다른 형제들도 사랑하면서 살아간다. 그렇게 말합니다. 요한 일서는 사랑에 대한 강조를 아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그러니까 우리도 사랑하면서 살아야 된다. 네, 여러분, 사랑하는 게 쉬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기 중심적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그냥 본능적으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십니다. 그 은혜가 뭔가? 삼 절과 사 절을 보면요. 하나님의 계명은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이 세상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이 하나님의 계명, 서로 사랑하라, 그 말씀이죠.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 그 사랑의 계명은 무거운 짐이 아닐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주신 은혜가 어떤 은혜입니까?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영, 성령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합니다. 성령이 함께하면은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열매가 맺힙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은 이 성령의 열매를 아홉 가지로 말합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성령, 성령의 열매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사랑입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면은 그 성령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사랑의 능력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아, 사람을 보면은 좋을 때도 있지만은 힘들 때도 있어요. 사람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비슷한 사람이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 이야기도 재밌고 말도 잘 통하는데 사람은 다 달라요. 그래서 진짜 다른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은 아이, 불편합니다. 예, 말을 해도 불편하고 말 안 하고 있으면 왜 말을 안 할까 싶어서 또 불편합니다. 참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기준으로 생각하면은 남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게 진짜 힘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걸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함께 하시면은 사랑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 좀 힘든 사람, 그 사람하고도 살아갈 수 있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걸 이야기하면서 세상을 이겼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사람이 세상에서 살 때 본능으로 삽니다. 본능으로 살면 이기적으로 살고 또 자기중심적으로 삽니다. 그러다 보면은 서로 불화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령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성령이 함께하면은 사랑하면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이겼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승리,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세상을 이기는 이런 승리는 믿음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 절 뒷부분을 보겠습니다. 세상을 이긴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십니다. 그래서 이 믿음 가운데 세상을 이기게 하시는 겁니다.
구체적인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어, 한국에 사랑의 원자폭탄이다, 뭐 그런 별명을 가진 분이 계시지요. 어, 손양원 목사입니다. 이분은 천구백사십팔 년도 여순 사건이 일어났을 때 두 아들이, 어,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공산주의를 추종하던 사람들이, 어, 목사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그 두 사람을 죽인 겁니다. 여순 사건이 수습된 후에 손양원 목사의 아들을 죽인 그 사람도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손양원 목사님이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위해서 법원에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선처해달라고 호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죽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나중에 아, 그 사람을 자기 아들로 입적합니다. 용서를 하고 양자로 받아들인 거죠. 이게 여러분 쉽겠습니까? 아들을 죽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쳐다볼 때마다 자기 아들의 모습이 보일 거란 말이에요. 그게 쉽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믿음 때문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주님의 그 말씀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거예요. 믿음이 사랑의 이 역사를 행하도록 한 겁니다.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다. 성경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를 한번 먼저 정리를 해봅시다. 성경은 지금 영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생이 어떻게 주어지는가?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믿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사랑으로 살아간다. 근데 어떻게 사랑으로 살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 때문이다. 그 은혜가 어떻게 주어지는가? 믿음을 통해서 주어진다. 우리에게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통해 우리가 이 땅에서 사랑으로 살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해봐야 돼요. 왜 사랑으로 살아야 합니까? 사랑으로 사는 게 힘든데 왜 사랑으로 살아야 됩니까? 왜 하나님은 사랑으로 살라고 합니까? 아마도 천국에 가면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 중에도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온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만약에 내가 이 땅에 있을 때 싫어한 그 사람을 보고 내가 화가 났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하나님께 따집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나를 구원했으면 정말 좋은 사람들만 이렇게 모아주셔야지. 구원해놓고 저런 사람도 여기에 오게 하면 나보고 여기서 어떻게 살라고 하는 겁니까? 진짜 실망스럽습니다. 정말 싫네요. 같이 살기가 너무 힘드네요. 이렇게 화를 내고요, 하나님께 매일 찾아가서 따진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매일 화를 내고 매일 하나님께 찾아가서 따지고 그래서 하나님과 불화하면은 그곳이 천국일까요? 매일 화가 납니다. 매일 하나님께 대해서 실망스럽습니다. 그곳의 삶을 우리가 천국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사랑하는 훈련을 해야 된다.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그게 힘들지만은 사랑하는 훈련을 해야 천국에서 살 수 있다. 이 땅에 살 때 성령을 통해서 은사를 줄 테이니 사랑하는 훈련을 하라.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야 천국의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육 절부터 다시 한번 봅시다. 성경을 보겠습니다. 앞에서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은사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메시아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육 절부터는 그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육 절을 보면 예수님은 물과 피를 거쳐서 오신 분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과 피가 뭘 의미할까? 많은 해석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요한복음과 이 요한서신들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물이라는 이, 아, 이 단어는 주로 거듭남, 생명 이런 것과 연관되어서 자주 사용됩니다. 거듭남, 생명. 그리고 피는 죽음, 속죄 이런 것과 연관돼서 자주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물과 피를 거쳐서 오셨다, 이 말은 예수님은 삶과 죽음을 가진 존재, 그런 존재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겁니다. 삶과 죽음을 가진 존재, 다시 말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 뜻입니다. 아, 지금 메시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메시아는 어, 육신을 입고 삶과 죽음을 가진 존재로 왔다, 이걸 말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한 일서가 기록될 당시에 영지주의 이단이 위세를 떨치고 있었습니다. 신학자들에 따르면 주후 백 년경에 요한이 머물렀던 곳이라고 추정되죠. 에베소. 그 에베소 지역에 케린투스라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케린투스는 그리스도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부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의 생각에는 거룩하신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유한한 육체, 죄 짓는 육체, 그 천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 오셨을 수가 있는가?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에 따르면은 예수와 그리스도는 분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라는 인간이 태어났다. 그런데 그 인간이 자라서 세례를 받을 때 그리스도의 영이 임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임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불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그리스도의 영이 예수와 함께 있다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은 거는 인간 예수가 죽은 거지 그리스도가 죽은 게 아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케린투스가 이런 주장을 한 이유는 육신은 천하다라는 거예요. 영만 귀하다는 겁니다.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주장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의 주장을 따라가다 보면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부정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가 우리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었다. 이게 부정이 되어버립니다. 그게 부정이 되면 부활도 부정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예수님은 그냥 한 인간이지 우리를 위한 메시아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독교는 구원의 종교가 아니라 어떤 영적인 것, 신령한 것에 대해서 배우는 철학에 불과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이 케린투스를 따라가는 사람들을 이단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주장을 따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메시아가 어떤 분이냐? 메시아는 생명과 죽음을 가진 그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다. 그걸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셨다는 것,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진짜 메시아를 믿는 사람들이다. 예수님은 육신으로 오셔서 그 육신의 생명을 잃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능력으로 다시 살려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그 부활하신, 육신으로 부활한 그 예수를 우리는 보았다. 요한은 지금 그걸 말하는 겁니다.
자, 이 사실을 요한 자기만 주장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께서도 증언하고 계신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셨다가 육신으로 죽고 육신으로 부활한 것을 성령께서도 증언하신다. 그러면서 육 절 끝부분을 보면 성령은 곧 진리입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증언하기 때문에 이것은 확실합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칠 절과 팔 절을 보면요. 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하는 이가 셋인, 셋이 있는데 성령과 물과 피라고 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은 이 성령, 그리고 물, 생명, 그리고 피, 십자가의 죽음, 이 셋이 예수님을 증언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도 자기 아들에 대해서 증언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증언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은 확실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언제 증언했습니까? 예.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왔을 때 하늘이 열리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그 변화산에서 그때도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이 변모되고 그때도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증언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자, 성령도 증언하신다. 하나님도 증언하신다. 우리도 보았다. 그럼 맞지 않느냐 이야기입니다. 아, 그러면서 십일 절 증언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과 바로 이 생명은 그 아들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영생을 얻는다. 우리에게 그것을 말해줍니다. 영원한 생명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오늘 성경은 영생의 삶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 영생은 예수님 안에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속죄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 죄의 담을 허물어버리고 하나님에게 있는 그 생명이 우리에게 임하도록 생명을 가져다 주신 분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래서 영생을 얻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영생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생명, 하나님의 생명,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생명을 가리킵니다. 이 생명은 지금 현재도 우리에게 있지만 확인이 어려워요. 이 생명은 우리가 죽은 후 하나님 나라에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이 땅의 생명이 끝나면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죽었지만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될 겁니다. 자, 그 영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가? 하나님의 계명을 행하면서 산다. 사랑하면서 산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랑하면서 살 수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 사랑을 주신 그 예수님이 주님의 영, 성령을 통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사랑으로 사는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 그 사랑으로 살, 사는 연습을 해야 천국에서도 우리가 천국으로서 살아갈 수가 있다. 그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천국에 가서 아, 우리가 천국의 삶을 사는데 아, 잘못 왔다. 여기 오니까 세상보다 더 불편하다. 이건 뭐 보기 싫은 사람 매일 봐야 되고 보기 싫은데 사랑하는 척 해야 되고 천국에 잘못 왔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는 삶을 살라고, 천국의 삶을 연습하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유한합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행복하다고 말을 해도 그 행복에는 끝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누리는 것이 아무리 좋아도 그것도 언젠가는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삶을 소망해야 합니다. 그 영원한 삶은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메시아를 믿는 사람들, 메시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천국에서 누리게 될 그 생명, 그 생명을 가지고 살다가 마지막에 그 생명이 진짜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다는 게 뭐 그리 중요하냐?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이 주어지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랑의 삶을 연습하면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오십.